아이고, 오셨어요. 예, 아이고, 반갑습니다. 지금은 걸음도 자유롭게 걷고 다리가 많이 좋아져서 걸음도 잘 걷고 있어요. 걸으니까 좋죠. <laughs>
아니, 그래서 그 이 많은 걸 다 그렇게 기어다니시면서 하- 하시는 거예요?
그럼 다 기어다니는 걸 했지, 내가. 옛날에는 다리가 아파서 못했어요. 막 기사하고 이랬었는데 지금은 다리가 많이 좋아졌죠. 기적의 운동화 고맙습니다.